어제부터 아모스서를 우리가 함께 이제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모스는 호세아 선지자와 동시대에 함께 사역했던 인물이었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굳이 시간 차이를 따진다면 아모스 선지자가 십 년 정도 호세아 선지자보다 앞서서 사역을 시작을 했고, 그 뒤를 이어 이제 한 십 년 정도 늦게 호세아 선지자가 사역을 했습니다. 호세아 선지서와 아모스 선지서는 함께 읽어야 하는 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불붙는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고, 아모스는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공의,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를 말씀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균형이 있어야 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난 사건입니다. 인간의 죄를 결단코 그냥 눈 감아 줄 수 없는 엄청난 분이심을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면서 그것을 증명해 내신 분입니다. 죄는 어떤 것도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는 심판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통한 공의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아들이 죽었지만 누구를 살리는 것입니까? 바로 그 무시무시한 죄덩어리인 인간을 살리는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십자가 속에 다 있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죽인 장본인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 공의와 사랑 안에 남은 생애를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아모스가 보여주는 이 공의를 빼버리고 나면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무조건 우리를 용서하고 무조건 우리를 사랑해야 돼. 그리고 결국 신앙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을 우리의 꼬봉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서 빚어지고 있는 일들이 바로 이 균형이라고 하는 부분을 잃어버린 문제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모스서를 우리가 이제 공부하다 보면 너무나도 직설적으로 우리의 죄를 고발을 합니다. 아, 그냥 두리뭉실하게 넘어가도 되는데 그렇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굉장히 당황하게 하고 우리를 불편하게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부분들을 바로잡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의사로 이야기를 하면 호세아는 가정의학과 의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가정의학과는 아예 다방면에 모든 분야의 약을 다 처방을 해줍니다. 신경정신과 약도 처방을 해주고 뭐 다 해줘요. 그런데 절대 우리 몸에 칼을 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떤 의사가 좋아요? 약으로 여러분을 살살 달래는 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아모스 선지자는 흉부외과, 음, 이런 실력 있는 의사입니다. 딱 보고 당신 째야 됩니다. 당신 옆구리에 삼십 센티미터를 째야 됩니다. 그리고 갈빗대 두 대를 뽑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해야 됩니다. 그래야 당신 살 수 있습니다. 적나라하게 우리를 하나님의 영적 세계에 엑스레이를 보여주고 그리고 그 날선 검으로 우리의 폐부를 찌르는 의사와 같은 이 아모스 선지자. 예, 이 설교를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앞으로 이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아, 오늘은 수술 시간이구나. 오늘은 마취가 되었으니 나는 죽었고 하나님이 나를 잘 수술하시고 나를 만드시겠구나. 그러면서 여러분의 치밀어 오르는 감정들을 잘 다스리셔서 정말 괜찮은 사람으로, 더 온전한 사람으로 고쳐지는 그런 시간들로, 축복의 시간들로 꼭 만들어내실 수 있기를 권면드립니다. 예. 어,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에 지진전 이 년에 이렇게 좀 진부하게 아모스 일 장 일 절이 시작이 됩니다만은 이 성경을 히브리어 성경 원어로 보게 되면 전혀 다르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말씀이니라, 아모스에게 이상으로 임한 말씀이니라, 말씀이니라 아모스에게 이상 중에 이렇게 나옵니다. 말씀이 가장 먼저 나옵니다. 말씀은 다바르입니다. 다바르는 사건 그리고 광야라고 하는 의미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는 건 사건입니다. 음, 우리가 여러 사건들을 만나는데 그 사건 중에 최고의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 속에 들려지는 겁니다. 그냥 활자로 보이던 말씀, 그리고 교리적으로 철학적으로 들려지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나한테 주시는 당신의 음성으로 들려지는 이런 레마의 사건으로 내 속에 들어올 때 그것이 한 사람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주어집니다. 사람은 될 만한 사람이 됩니다. 아무나 판검사가 되지 않습니다. 판검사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고 땅에서 솟아나지 않습니다. 판검사가 되려면 벌써 떡잎부터 다릅니다. 유치원 때에도 좀 남다르지만 초등학교 들어가서 공부를 월등히 잘합니다. 중고등학교 때 말할 수 없이 탁월하게 잘합니다. 그리고 수학능력, 시험 정말 전국의 top, top, top 위에 점수를 맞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대학 내내 성실함과 인내로 그 어려운 법전과 상식과 역사와 언어 공부를 완전히 마스터합니다. 그리고 삼 년간의 사법연수원에 들어가서 피가 마를 정도로 공부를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졸업생 중에서 졸업생 한 오백 명이 된다 그러면 졸업생 중에서 일 번부터 백 번까지 판사로 임용을 하고 백 번부터 이백 번까지 검사로 임용을 하고 나머지는 나가서 변호사 개업을 해라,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판검사가 되는 건 떡잎부터 알아보고 그 지난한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로스쿨이라고 하는 제도를 두었기 때문에 돈 없는 사람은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판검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 자기들 이미 기득권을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 다 해먹겠다는 얘기입니다. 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 엄청 잘하고 돈이 어마어마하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올라가는 겁니다. 이석봉 집사님이 많이 피곤하신가 보네요. 눈이 막 감겼어요. 못 드시나요? 눈을 떴는데도 지금도 피곤이 쩔었습니다. 책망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귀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피곤하시면 하루 주무셔도 사랑의 하나님, 호세아를 통해서 보여주신 사랑의 하나님이 등 두드리시면서 사랑한다, 괜찮다 그럽니다. 아모스의 하나님, 오늘 안 나가면 나 잘못될 것 같아. 어, 그런 식으로는 나오지 마세요. 네, 충분히 쉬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항상 위험한 일에 일을 하는 사람들은 수면이 중요합니다. 네, 하나님이 사랑하세요. 김민종 집사가 기도를 좀 더 하면 돼요. 네, 김민종 집사가 기도를 못하면 아, 저 우리 장로님이 좀 더 해주실 거고, 못하면 우리들도 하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예. 어, 아모스는 선지자가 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아모스는 농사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드고아에 있는 목자 중에, 여러분 목자하면 우리 너무 익숙하게 목자하면 아, 목사님이 목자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장이 되시고 이러니까 목자하면 굉장히 좀 높아 보이고 또 숭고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사회에서 목자 그러면 사람 취급도 못 받아요. 제가 이렇게 한번 얘기해 봅시다. 이름을 한번 대볼게요. 이름을 한번 대볼 테니까 여러분이 어떤 느낌이신가 보세요. 박정희, 박정희 이름이 어때요? 귀하죠? 우리 제가 섬겼던 교회에 박정희라고 하는 이름의 권사님이 계세요. 우리 김경순 권사님하고 참 친한데, 제가 그분을 처음 만났을 때 이십 대 어, 이제 중반에 처음 만났을 때 제가 그분에게 아, 저 박정희입니다 그러길래 예, 카카, 제가 이렇게 하고 가끔씩 이제 만날 때도 카카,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약 올리듯이 어, 말을 했었습니다. 박정희 하면 굉장히 귀하지요. 그죠? 자, 그러면 돌쇠야, 돌쇠 어때요? 어? 돌쇠 어때요? 자, 이름이 벌써 틀리잖아요. 그죠? 자, 신사임당 <laughs> 이름이 어때요?
아, 너무 우리 한국적인 어머니상 너무 멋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사모라 하면 어때요? 어? 사모라 하면 어때요? 너무 천박하고 노비 이름을 부르는 것 같잖아요. 돌쇠도 마찬가지고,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목자라고 하는 계층은 다 돌쇠이고 다 사모리 계층입니다. 이해하셨어요? 우리나라처럼 아 목사님, 어, 아 목자장이신 예수님, 여러분이 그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처음에 지금 들어가면서 하나님에게 임한 말씀이 정말 돌쇠 같고 사모리 같은, 그 사람들은 판검사의 자리에 올라갈 수도 없는 이런 사람인데 평생 살아도 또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을 키워도 돌쇠니까 다음 애가 결국 돌쇠 이상을 넘어가지 못해요. 사모리도 마찬가지고 사모리에서 넘어가봤자 사월이가 될 거고 사월에서 조금 더 가봤자 오월밖에 안 돼요. 이해되셨어요? 선지자는 당시에 키워졌습니다. 엘리야가 선지자 학교를 세워서 엘리사를 배출합니다. 엘리사가 선지자 학교에서 가르치며 선지자들을 또 배출합니다. 엘리야의 선지자의 권리가, 사명이 엘리사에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제사장도, 제사장은 무조건 자식에게, 장남에게 세습이 됩니다. 선지자는 학교에서 키워져서 선지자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가끔씩 돌출되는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선지자 학교를 나오지 않았는데 선지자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호세아가 그랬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아모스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될성부른 사람입니다. 여러분, 호세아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그 이름에 하나님이 들어간 사람들은요, 이미 그 사람들의 신앙관이나 그 사람들의 계층이 이미 하나님의 사역을 충분히 감당할 만한 그런 사람들 속에 있어요. 자, 제가 다인이에게 너 신학하면 안 되겠냐? 근데 다인이가 머리를 극적극적 긁습니다. 제가요? 뭐 이럽니다. 다인이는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자라나기 때문에 교회 생리를 너무 잘 알아요. 그리고 잘 섬겨요. 그리고 다인이 학교의 선배와 그 씨씨씨 다인이를 맡았던 순장을 제가 통화를 했어요. 저를 만나자 그러는데 어, 만날 필요 있나? 어, 하면서 이번에 케냐 간다는데 돈이 없다 그래서 이제 오십만 원을 우리가 이제 지원을 해줬어요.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 친구가. 아니 목사님 만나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거금을 보내십니까? 안 만났어도 다인이가 추천했다며. 그럼 내가 믿어. 그랬더니 그분이 막 감동을 먹더라고요. 왜 우리 교회 한번 오겠다고? 캠퍼스 사역을 앞으로 하겠다. 그 씨씨씨 순장으로 평생 헌신하기로, 선교사로 헌신하기로 했다. 그 귀한 얘기만 딱 들었어요. 그리고 만나, 만나서 당신의 얘기를 한다는데 그 정도면 됐어요. 요즘 씨씨씨 사역하기 너무 힘들고 정말 우리나라 어, 내에서 대학생 선교 사역은 필요한데 너무 어려운 일을 그 일을 감당한다고 하니까 지원해 주겠습니다. 오늘 주었어요. 그러니까 다인이를 보면 너 신학을 해도 되겠다, 목회자를 해도 되겠다. 또 그 부모님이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기 위해서 애를 쓰잖아요. 그죠? 이런 거예요. 그런데 제가 우리 교회에 아버지가 아직도 술을 못 끊었어요. 그리고 뭐 한 달이면 예배 두 번, 한 번 참석할까? 이런 분이 계세요. 내가 그분의 자녀에게 야, 너 신학해라. 저 못해요. 사람이라고 하는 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게 갖춰줘야 돼요. 자, 드고아 출신의 목자 이 아모스는 절대 선지자가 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아모스의 이름의 뜻이 따라서 할까요? 짐꾼. 짐을 나르는 자. 짐꾼. 여러분, 이름을 짐꾼이라고 졌으면 하나님과 관계되는 이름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짐꾼 그러면 어, 그 이름이 어때요? 누가 지어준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짐꾼 이름을 그렇게 줘줬다 그러면 이 사람은 노비 정도 되고, 그리고 그 노비의 주인이 너는 이제 짐꾼. 예전에 여러분 노비들도 집에서 일하는 게 많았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사람을 유모. 옛날에는 그 이불을 다 뜯어내고 빨고 호청 다 바느질하고 이런 사람들을 친모. 그리고 부엌에서 밥하는 사람을 뭐라고 했지요? 식모. 그죠? 친모, 식모, 이게 일이 다 나뉘어진 노비들이 다 나눠졌었어요. 그런데 아모스의 이름이 짐꾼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짐이나 날러. 이런 인생이지요. 그리고 실제 이 사람은 뽕나무 밭에서 일을 하고 양, 양을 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다 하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선지자가 수없이 많고 종교 지도자들이 그리 많습니다. 제사장들도. 그런데 또 선지자, 선지자 학교에서 나온 기라성 같은 배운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 제대로 배우기를 했겠습니까? 공부를 제대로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지서로, 선지자로 불러요. 불러서 우리의 영혼을 수술하는 가장 강력한 영혼의 외과 수술제비로 하나님이 사용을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 결코 사탕발림하지 않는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그 죄를 경멸하시고 증오하시는 그 죄를 없애기 위한 하나님의 그 엄청난 수술을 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시더라는 거죠. 사무엘은, 사무엘의 그 뜻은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응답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은 강하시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우리 가만히 보세요. 히스기야도 그렇고요, 사무엘도 그렇고 어린 시절 그 자라나는 그런 과정들을 이 사무엘을 보면 하나님이 어려서부터 음성을 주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성전에서 비록 엘리 가문의 성전이었지만 거기에서 기도하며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이미 그는 선지자가 될 만한 사람이고, 히스기야는 처음 왕이 되자마자 정말 엄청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개혁을 하고 될 만한 사람들로 자라났어요.
그런데 히스기야 시대에, 아 죄송합니다, 아모스 시대에 하나님이 아모스를 부를 때 그 상황이 얼마나 처참한 상황이었을까요? 쓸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부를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용할 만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람이 안 돼서, 선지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들 만큼의 헌신이 안 되어 있었던 거예요. 다 자기 밥그릇. 제사장들이 그리 많아도 하나님이 정말 중보자로 쓰실 만한 제사장이 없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지금 이 아모스라고 하는 이 사람이 부름받은 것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지금 시간을 많이 두고 여러분에게 지금 여러분을 막 공격해 들어가듯이 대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사람이 누구예요? 대통령. 근데 대통령 욕을 많이 안 하대요. 돈을 줘서 그런가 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욕을 듣는, 욕을 먹는 사람들 뒤에서 그 사람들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해요? 저는요, 목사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이 경제적인 혼돈과 사회적인 어려움 속에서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사람은 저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못할 때 그때뿐이고 처음부터 끝까지 욕을 먹는 사람들이 지금 목사 그룹이라고 생각되어져요. 여러분, 이제 목사들로는 한국교회의 회생이, 부흥이 어렵습니다. 이제 우리 가운데 아모스가 나와야 돼. 이석봉 집사님 같은 목사 저 절대 못해요. 우리 박정숙 권사님이 허리 수술 이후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나오셨는데 우리 박정숙 권사님이 사모하겠습니까? 못해요. 다 못할 것 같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버리면 이 시대를 살려내는 한국교회의 제이의 부흥을 불러 일으킬 수 있는 사람들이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개혁은 기득권 세력들은 못해요. 언제든지 핵심 코어에서는 그런 자정과 개혁이 일어나지 않아요. 어디에서 일어났습니까? 항상 아웃사이더. 예루살렘이 너무나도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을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 갈릴리 변방 거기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결국 예루살렘으로 진격해 들어가고 예루살렘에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결국 온 세계를 구원해내는 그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항상 역사는 역사의 어떤 방향성들이 발전하고 개혁이 되어질 때 그것은 언제나 외부에서 나는 안 돼, 나는 될 수 없어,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그 시대를 구원하더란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딱 우리 교회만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 다음 세대 목사가요? 저는 이제 우리 청년 세대들과 아직은 약간 이게 통하는데 우리 학생 세대들과 우리 어린이들과는 전혀 피드백이 안 됨, 안 됨을 제가 느낍니다. 그러니까 쟤네, 걔네들에게 뭔가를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 애들이, 우리 애들이 우리 교회에서 피드백을 하는 그런 주류들을 봅니다. 그런 부류들을 보면 애들이 누구와 이야기를 하고 누구에게 관심을 갖고 있고 누구와 소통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면 제가 이제 아, 다음 세대를 위해서 바로 그 사람들이 이 교회의 아모스가 되어야 되는구나. 제가 이걸 느껴요. 여러분, 전통과 혈통과 육정이라는 것들이 우리에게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런 게 아니라 결국 말씀이에요. 우리 유아가 우리 교회에서 유일하게 어른들과 소통하는 사람이 있어요. 유아가 우리 강은희 집사님이에요. 어, 유아는 정말 어려운 애거든요. 자기 세계에 갇힌 애고 충동성이 너무 강한데. 그런데 이렇게 말해요. 강은희 집사님은 나를 사랑해요. 강은희 집사님도 싫어할걸? 아니요. 강 집사님은 저를 좋아해요. 항상 챙기잖아요. 어디 갈 때 항상 챙기잖아요. 예은이랑 지키라고 그러는 거야. 아니요. 나 사랑해서 그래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그런 겁니다. 지금 다른 애들이, 우리 청년들이 저랑 같이 이렇게 설교를 듣고 하다 보면 얘네들이 눈물을 그렁그렁 할 때가 있어요. 저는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이 제 설교를 들으면서 그렇게 떨리는 순간을 단 한 번을 못 봅니다. 아, 그래서 아, 내가 이제 가는 세대구나, 이런 걸 점점 느낍니다. 저는 이제 조금씩 내려가고 저는 뒤로 물러날 테니 우리 떠오르는 신성들, 돌쇠 같고 사모리 같은 우리 강은희 집사님, 우리 이석봉 집사님, 여러분들이 더 많이 다음 세대들과 피드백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다음 세대들을 이끌고 구원해내는 역할을 감당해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어르신들 남은 생에 우리 이제 진짜 걸음이 되도록 하십시다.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디딤돌이 되도록 하십시다. 다음 세대에 우리 걸림돌이 되지 말고 우리 좋은 디딤돌이 되도록 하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 아모스가, 아, 하나님이 아모스의 영을 내게 주셨고 나를 통해서 이 일을 감당하셨구나. 우리 마지막 세상 떠날 때 그런, 그런 자리에, 보람 있는 자리에 설 수 있게 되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